내용 구성이 세 가지로 되어 있어요. 목차 하이라이트 하면 유아 발달 특성, 유아의 발달 특성. 네, 이거는 그냥 이해를 위한 거지 공부를 위한 게 아니겠죠. 임용으로 하면 유아의 발달 특성. 두 번째, 신체운동 건강 영역의 내용. 신체운동 건강 영역의 내용을 쓰세요. 그럼 밑에 있는 걸 쓰면 돼요. 이걸로 구성된 거다. 자, 세 번째, 어, 중요한 거는 서술형은 얘가 나오겠죠. 어, 교사의 지도 방안 혹은 교사의 역할 관련했을 때 첫 번째 유아 발달 특성은 어떻대요, 선생님들? 움직이는 거 좋아하고 그 다음에 음, 건강 안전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죠. 네, 그래서 아이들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스스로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고. 자, 그래서 두 번째, 자, 신체 운동 건강 영역의 내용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대요? 번호 매기세요. 자, 자신의 몸과 가, 몸에 관심을 갖게 하고 동그라미 일 번. 두 번째, 신체 활동에 즐겁게 참여하고 세 번째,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을 해나가서 네 번째, 다양한 경험과 관련된 내용이다. 다양한 경험. 자, 그 문장에서 빨간 펜 동그라미를 넣는다면 뭐에 넣을 것 같아요? 여러분은? 어, 신체활동, 건강, 안전, 그 다음에 경험 됐죠? 네, 이렇게 읽고 어, 내용을 쪼개고 쪼개서 보는 게 제일 좋아요. 여러분들 숙제하면서 좀 느끼셨나요? 쪼개드린 게 도움이 된다? 음, 왜냐하면 이해하기가 어려워요. 줄줄줄 읽어가면. 그래서 쪼개서 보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빈칸까지 들어가면 좋아요. 자, 이러한 신체운동 건강 영역의 내용을 가르치기 위해 교사는 두 가지 지도 방안을 사용할 수 있어요. 자, 첫 번째 지도 방안 보세요. 자, 번호 매길게요. 자, 유아가 몸을 충분히 움직이는 경험을 통해 동그라미 일 번. 자, 뭐를 하게 해요? 신체활동의 즐거움을 느끼고 동그라미 이 번. 그래서 뭐를 키운다? 기초체력을 키운다. 동그라미 삼 번. 쪼개세요. 일, 이, 삼 됐죠? 그래서 첫 번째는 기초체력 키우게 하면 되고, 두 번째 지도 방안은요. 어, 일상에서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을 손 떼시고 뭐하게 하자? 실천하게 하자. 쪼개 놓으세요. 어, 앞에 있는 내용은 무엇을, 뒤에 있는 건 행동이죠. 그래서 일 번, 이 번 쪼개 놓으세요. 자, 그러면 이 두 가지 지도 방안은 서술형이 가능해요. 맞죠? 그래서 교사 지도 방안이 일 순위 서술형 예상이니까 요건 정답으로 외워놓으면 되겠네요. 자, 그럼 그 안에서 빨간 펜 동그라미 해야 되는 거 뭐 있어요? 어, 뭐 경험이라는 단어 계속 중요하니까 경험. 자, 그 다음에 어, 신체활동, 그 다음에 기초체력, 기초체력, 체력, 체력이 되겠죠. 네, 빈칸이 두 개예요. 이런 경우에는. 자, 그 다음에 어, 일상에서, 어디에서? 일상생활을 강조한다 그랬죠. 그리고 건강, 안정, 그 다음에 뭐를 하자? 실천하게 하자. 자, 그러면 각론으로 간다면 어떤 내용을 공부해야 돼요? 연계해서. 어떤 내용을 공부해야 돼요? 그렇죠. 기초체력의 요소들이 줄줄줄 나와야 되겠죠. 근력, 지구력, 민첩성, 순발력, 협응력 뭐 이런 것들. 기초체력, 아, 협응력이 안 들어가나요? 기초체력의 요소를 줄줄줄줄 쓸 수 있으면 돼요. 됐습니까? 네.
자, 그 다음 물론 건강 관련해서는 먹는 거. 네, 주로 나왔었죠. 우리가 급식, 편식, 그 다음에 안전 관련해서는 지금 많이 나오는 화재, 교통안전, 응급처치 이렇게 공부를 하겠죠. 안 써놔도 돼요. 생각을 하시란 얘기예요. 그러니까 해설서를 공부하고 강론에서 출제가 되는데 왜 나왔는지는 알고 공부를 해야죠. 왜? 그래야 아이들에게 지도를 할 수 있지 않겠어요? 내가 이걸 배웠는데 이게 왜 나왔지는 알고 공부를 해야죠. 그래서 그러한 강론 내용들이 들어간다. 그래서 오늘 이전에 공부하셨던 분들은 오늘 뭘 확인하냐면 작년까지 내가 공부했던 내용 중에 추가할 게 뭔가 교수 강의 중에 들어보면 알죠. 지금 제가 설명하잖아요. 그래서 여기까지는 작년에 나왔던 내용하고 똑같아요. 새로운 게 없습니다.